오사카에 왔어요. 초밥도 먹고 푸딩도 먹고 사진도 좀 찍고 돈키호테 들러서 이것저것 사니까 네, 이제 진짜 돌아갈 시간이에요.
오사카 여행 끝났다.
딱 다섯 시간만 놀러 온 거거든요. 일정이 왜 이러냐고요? 이번 여행의 목적은 사실 크루즈랍니다. 일단 놓치기 전에 크루즈 먼저 타러 갈게요. 크루즈 여행의 시작은 부산역입니다. 부산역 십 번 출구로 나가면 부산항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쭉 따라가기만 하면 여객터미널이 보입니다. 여기서 환전도 하고요.
어, 네.
셀프 체크인도 하면 돼요. 어, 근데 갑자기 저의 팔로워분을 만났어요.
아, 당연하죠. 알려주세요.
이제 출국장으로 향할 시간. 안으로 들어오면 면세점도 있더라고요. 저는 바로 탑승하러 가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체크인부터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묵게 된 방은 디럭스 스위트룸이에요.
이걸 열어줘야 돼. 와.
둘이서 쓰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개별 화장실. 음. 비데.
아니, 정성스럽게 포장된 웰컴 기프트가 있길래 기대하고 열었는데 뭐 그래도 맛은 있더라고요.
방에서 보는 바다의 모습인데요. 예쁘죠? 머리맡에서 바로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어요.
팬스타 측의 협조를 받아서 룸 투어를 하게 됐어요.
어, 패밀리 룸은 이렇구나.
단체 손님을 위한 팔 인용 다인실이고 두 명이 쓰는 standard twin bedroom, 여기는 사 인이 쓰는 스탠다드 룸이에요.
음.
두 개밖에 없다는 로얄 룸에 가봤는데요. 탄성만 나오더라고요. 일단 거실도 있고 와, 월풀 욕조까지 있어요.
우와. 욕조가 있어요. 우와, 여기 뭐야?
생각지도 못하게 조종실까지 둘러볼 수 있었는데요.
우와, 조종실이 이렇구나. 찍어도 돼요, 진짜?
조종실이 너무 예뻐서 놀랐습니다.
우와. 엄청 가까이 보이네.
팬스타 드림호에는 카페 유메가 있는데 와이파이가 터지는 곳이라 손님들이 항상 많더라고요. 디럭스 스위트룸 투숙객은 브이아이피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곳도 와이파이가 잘 터지는 데다 분위기도 좋아요. 저는 와인을 마시기도 하고요. 밀린 편집과 작업도 이곳에서 했습니다. 아니, 편의점도 ocean view네요.
근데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네?
생각보다 저렴했습니다.
그냥 똑같네? 술만 좀 비싸구나. 확실히 맥주값이 좀 가격이 있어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메인 로비이자 대형 식당인 이곳에서는 뷔페식으로 식사가 제공되는데요.
맛있는 냄새나. 뷔페래. 어, 맛있겠다.
저는 첫날 저녁부터 배가 너무 고파서 좀 욕심을 내버렸지 뭐예요. 바다 위에서 먹으니까 희한하게 음식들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총 네 끼를 먹게 되는데 정말 거하게 먹었습니다.
아, 정말?
팬스타에서는 크루즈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여러 이벤트들을 기획한다는데요. 제가 탔을 때는 와인 페스타 기간이어서 시음회가 열렸더라고요. 와인 한잔하면서 아들과 여행 오신 어떤 어머니랑 이야기도 나누게 됐어요.
근데 두 분 너무 좋아 보여요.
예, 우리 배낭여행하는 거 좋아해요.
네. 혹시 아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덟이요?
야하고 고일 때부터 예, 어, 세계 여행하는 걸 좋아하고 싶은데 아직 그 도전은 못 하고 있어요.
고일 때부터. 네. 아, 정말요? 네. 아, 조만간 하시겠는데요. 근데 이렇게 저는 아버지랑 여행을 자주 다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건 또 반대네.
아빠랑 다니면 그렇게 어우, 너무 좋아 보인다라는 얘기 듣는데 제가 반대로 이렇게 딱 보니까 아, 사람들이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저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번 와인 페스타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팝페라.
팬스타드림호 김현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현재 팝페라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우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 사랑한다고 좀 말씀 좀 해보시고 예, 좋은 시간, 좋은 어, 이브닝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멋진 공연에 와인까지 곁들이니까 행복함이 배가 되더라고요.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라는 거 일단 알고 계시고요.
진짜 낭만적인 밤이었습니다. 배 위에서 일출이 어떨지 궁금해서 일찍 일어났어요.
저는 일출 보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그런데 날이 많이 흐리더라고요. 아무리 기다려도 못 볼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 바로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바다 보면서 조식 먹으니 역시 꿀맛이고요.
소화시킬 겸 갑판으로 나가니까 하늘이 맑아졌어요. 대교를 지나는 멋진 풍경도 눈에 담았습니다. 아침이 됐다는 건 오사카에 도착했다는 뜻. 하선에서 셔틀버스 타고 지하철도 타고 도톤보리 쪽 찍먹하고 돌아왔습니다. 오사카에 딱 다섯 시간 머물렀네요. 돌아갈 때는 예쁘게 노을이 지더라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가 헝클어져도 기분은 좋았습니다. 저녁도 야무지게 챙겨 먹고 돌아갈 때도 팝페라 공연 또 보고 와인 마신 후에 꿀잠 잤어요.
제가 이렇게 해서 팬스타 드림호에서 이박 삼 일을 한번 보내봤는데요. 오사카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 동안은 크루즈에서 시간을 보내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사주에 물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원 없이 바다를 보니까 일단 너무 행복했고요. 뭔가 에너지가 가득 차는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막 엄청 흔들리진 않아요. 대한해협 지날 때 좀 흔들리는 거? 그 정도 빼고는 생각보다 좀 안정적이어가지고 멀미가 저는 나진 않았어요. 객실은 디럭스 스위트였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 인이 머무를 수 있는 객실이고 ocean view인데 움직이는 ocean view니까 이게 또 어디서 봐요 이런 거를. 그리고 제가 일출이랑 일몰을 다 봤는데 날씨가 좋으니까 어, 확실히 그 뭔가 벅차오르는 느낌이 달라요. 비행기를 타는 거는 뭐 일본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빨리 갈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크루즈 타고 한번 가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크루즈에서만 즐길 수 있는 이 낭만적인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크루즈 탔을 때는 와인 페스타랑 함께 했거든요. 이 와인 마시면서 팝페라 공연도 보고 이렇게 바다도 좀 보고 이러니까 좀 좋더라고요. 이게 좀 드라이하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무난해서 호불호 안 갈리는 와인이랄까요? 면세로 거의 한 만 원대로 팔았나 이래가지고 가성비도 진짜 괜찮았어요. 크루즈랑 와인이라고 하면은 럭셔리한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조금 더 각별한 시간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개웃기네. 난 더 놀랬어. <laughs> 갑자기 창문에 누가 올라가 있어.
우리 또 만나요.